안녕하세요, 무진입니다. 여기는 로얄 후아힌 골프코스입니다. 들어가서 말씀드릴게요. 네, 여기는 그냥 뭐 일반 동네 골프장처럼 되어 있어요. <laughs> 여기는 어, backdrop 하는 곳입니다. 입구 들어와서 안쪽으로 오면 바로 앞에 클럽하우스가 있고요. 저기 맞은편에 pro shop이 있습니다. 저기 가서 어, 예약하고 오신 분들은 티켓만 받으시면 되고요. 예약 안 하고 오신 분들은 가서 티켓을 끊으셔야 됩니다. 네, 여기 클럽하우스는 좀 오래되고 낡아 보여요. 네, 그렇게 크지도 않고요. 저는 pro shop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pro shop은 생각외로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네, สวัสดีครับ. <laughs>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로얄 후아힌 기념 셔츠 같은 거 팔고 있어요. 다 옷은 전부 다 로얄 후아힌 써있네요. 티켓 office는 여기가 아닙니다. 티켓 office는 밖에 있어요. 여기는 pro shop만 있습니다. 티켓 office는 어, 나와서 여기 있고요. 여기 가는 길에 락카도 있네요. 네, 저는 예약을 하고 왔는데 티켓만 받겠습니다. 라카룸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예, 바로 라카룸 들어오면 여기 이름 정도 있습니다. 어, 라카룸 뭐 깔끔하네요. 어, 예상외로 겉모습과는 다르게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laughs> 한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 공간으로 나눠지지 않고 이렇게 한 공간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샤워실도 아주 깔끔합니다. 오, 이거 겉모습과는 달라요. <laughs> 네, 이렇게. 어, 여기 공간도 상당히 넓네요. 오, 예, 조금 여기는 낡았지만 어, 공간이 상당히 큽니다. 음, 편안하게 샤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헤어드라이어하고 뭐 이런 것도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어, 깔끔하게 잘 준비되어 있네요. 제가 아침을 먹고 와서 뭐 식당은 갈 일이 없는데요. 그래도 어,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식당은 이 위쪽에 있어요. 오, 여기 뭐 층고가 상당히 높네요. 음, 식당은 어, 오픈형입니다. 오픈형. 실내가 아니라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예, 식사 같은 것도 팔고 음료도 팔고 그렇습니다. 네, 여기는 스코어 카드 상에 어, <laughs> 티 박스가 두 개밖에 없는데요. 네, blue가 예, L인 것 같습니다. 네, 녹색으로 된 거는 완전 back tee예요. Blue에서 치겠습니다. 일 번 홀 사백팔십구 야드 파파이브입니다.
여기도 제가 십오 년 만에 왔는데요. 어, 기억이 한 개도 안 나지만 어렴풋한 기억으로는 그렇게 뭐 좋은 골프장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다만 여기가 이제 시내에서 제일 가까운 골프장이다 보니까 가격은 이렇게 저렴하진 않아요. 음, 조금 떨어진 곳, 좀 괜찮은 곳하고 가격은 뭐 거의 비슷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프로모션 걸려있을 때는 좀 더 저렴하긴 하지만 아무튼 뭐 <laughs> 그렇게 저렴하진 않아요. 오늘, 오늘의 캐디, 남자 캐디 티누, 쿤누입니다. 쿤누. 아, 좀 밀려가지고요. 예, 여기 와 있네요. 어, 거리 많이 남아서 two on은 안 되겠습니다. 아, 잘 갔습니다. 일 번 홀 페어웨이, 어, 뭐 잔디는 다 잘 깔려 있는데 색깔은 이렇게 이쁘진 않아요. <laughs> 어, 러프 쪽도 약간 풀이 좀 깁니다. 러프 넘어가면 또 풀이 완전 기네요. 여기도 뭐 나무가 많고요. <laughs> 어, 바람은 아침인데 좀 많이 불어서 시원하네요. 안전하게 치다 보니까 자꾸 오른쪽으로 오게 되네요. 왼쪽은 좀 위험해가지고. 예, 나무 넘겨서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 네, 일 번 홀 그린인데요. 아, 그린 주변에 똑잔디가 좀 심어져 있네요. 그린 자체는, 아, 색깔은 좀 이쪽은 이런데 크고 조성은 잘 되어 있습니다. <laughs> 와, 이 모래 딱딱해. 파지질 않아요. 아, 그냥 뒷팀이 지금 따라와 가지고요. 빨리 혼자 어프로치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오씨. 아휴. 오케이. 아, 이거 평소에 쫓기면서 안 치다 보니까 뒤에 손님이 와 있어요. <laughs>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계속 실수합니다. 물론 이제 골프 여러 가지 핑계 중 한 개입니다. 아, 이것도, 아, 빨리 잡아야 되겠어요. 조금 더 여유있게, 예, 칠 수가 있는데 괜히 혼자 마음이 급해져서 뒤에서 뭐 그렇게 쪼오지도 않는데. 네, 이 번 홀 삼백이십팔 야드 파포입니다. 아, 여기는 티박스가 좀 헷갈리게 돼 있어가지고요. 아, 그냥 지금 스코어상, 스코어 카드 상에 나와 있는 걸로 그냥 하겠습니다. 아, 첫 홀에 더블. <laughs> 첫 홀에 더블 하다니. 아, 진짜. 보기로 하려고 그랬는데, 와. 나 벙커에 모래가 없어가지고. 아이고, 첫 홀에 더블. 아, 진짜. 아, 이번 홀 페어웨이인데 여기는 조금 너무 안 좋네요. <laughs> 좀 안 좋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도 뭐 벙커는 정리가 잘 되는데 이게 지금, 어, 벙커 모래가 많이 없어 보여요. 그냥 아주 얇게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벙커는 아주 크게 조성은 잘 되어 있는데, 아, 이게 <laughs> 모래가 되게 얇아 보여요. 그린은 살짝 포대 그린이고요. 음, 그린은 크고 뭐 좋은데 색깔이 조금 그렇네요. 아, 삼 번 홀 오백오 야드 파파이브입니다. 어, 여기 뭐 스코어 카드 적힌 거랑 맞진 않아요. <laughs> 여기 지금 예, 스코어 카드를 제대로 안 적어놓은 것 같아요. 아무튼, 어, 파파이브입니다. 아, 여기 페어웨이가 아름답지 못하네요. 그래도 뭐 코스 레이아웃은, 어, 좋습니다. 전장도 길고요. 아까 티 박스에서 오백오 야드라고 캐디가 얘기해 줬는데 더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드라이버, 어, 되게 잘 맞았거든요. 그러면 최소 이백오십 야드 이상은 왔을 텐데 지금, 어, 오르막까지 해서 이백칠십 야드 남았네요. 어, <laughs> 깁니다. 아, 여기도 삼 미터니까 시원하네요. <laughs> 지금 해가 안 나가지고요. 어, 날씨는 상당히 시원합니다. 와, 또 짧았네요. <laughs> 이게 지금 초반이라서 그런지, 아, 이거 제대로 터치가 안 나는지, 어, 이번에 제대로 맞은 것 같은데 짧았네요. 어, 여기 시내라서 그런지 뭐 콘도 같은 건물들이 보이네요. <laughs> 아, 저는 저기 턱 맞고 딱 내려와 버렸네요. 아. 아, 네, 여기 그린은 와, 완전 포대 그린이고요. 지대가 상당히 높아요. 와, 전체적으로 다 내리막으로 돼 있어가지고 짧으면 다 흘러내리겠습니다. 여기는 사 번 홀 백삼십 야드 파쓰리입니다. 여기는 뭐 완전 계곡 안에 있네요. <laughs> 와, 여기 와보니까 여기 그린 주변 조성은 잘 돼 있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대고요. 뒤에서 앞으로 다 흘러내립니다. 여기도. 와, 이게 약간 떠 있어가지고, 아, 진짜 어프로치 계속 실수하네요. 아, 네, 오 번 홀도 파쓰리네요. 백십이 야드입니다. 여기는 아까랑 반대로 내리막입니다. 야, 여기는 계곡이라서 그런지 <laughs> 좋네요. 어우, 저는 상당히 뒤로 한 줄 알았더니만 거리 딱 맞았네요, 지금. <laughs> 약간, 어, 땡겼네요. 아, 나이가 있네. 육 번 홀 삼백팔십이 야드 파포입니다. 여기 좀 길긴 한데 내리막이라서요. 그렇게 길게 느껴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잘 갔어요. 와, 여기 내려와서 보니까 내리막이 심하네요. <laughs> 페어웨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번에 드라이버 뭐 잘 맞은 건 아닌데요. 그래도 내리막, 어, 걸려서 얼마 남진 않았네요. 네, 이쪽에 그린 벙커는 좀 정돈이 안 돼 있어요. 예, 그린은 이렇게 생겼어요. 조성은 잘 되어 있는데 색깔이 좀 가는 곳이 좀 보입니다. 저는 짧아서 온이 안 됐어요. 아, <laughs> 라인을 잘못 봤네요, 완전히. 칠 번 홀 삼백이십팔 야드 파포인데요. 여기는 완전 dogleg이네요. 오른쪽으로 밀리면 막창, 왼쪽은 나무숲. <laughs> 네, 여기는 드라이버 치면 막창 날 것 같아요. 음, 저 막창까지 되게 짧네요. 우드도 막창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언으로 쳐야 될 것 같아요. 와, 여기는 아이언을 쳐도 <laughs> 제대로 맞으면 막창 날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 또 짧았어요. 음, 이게 간당간당 안 올라가네요, 지금. 아, 제가 어깨를 좀 덜 돌린 것 같습니다. 야, 이거는 공 닦고 쳐야겠는데. <laughs> 왜 또 스핀이 걸려, 거기서. 와, 또 이번에 스핀이 제대로 걸려가지고 완전히 짧아버렸어요, 또. 와, 라인 맞네. 아, 팔 번 홀 이백팔십사 야드 파포인데요. 여기 지금 스코어 카드 상에는 이백팔십사로 되어 있는데 찍어보니까 삼백십 야드 정도 나오네요. 예, 여기 스코어 카드 있는 <laughs> 거리 믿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좀 짧은 파포니까 아, 정신 차리고 쳐서 버디 한 개 해야 될 텐데요. 아, 저는 오른쪽으로 살짝 왔는데 뭐 걸리적거리는 건 없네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어, 진짜 <laughs> 처음으로 하는 버디 찬스인데 <laughs> 이번에 조금 잘 맞았네요. 아이고, 여기 그린이 좀 작네요. 어, 완전 내리막이고요. 와, 라이 많다. 앞으로 쓰러질 정도로 라이가 많아요 지금. 아이고, 다행이다. 아이, 한 개 했네요. 구 번 홀 삼백사십일 야드인데 여기 이 자리는 삼백구십칠 야드라고 합니다. 어, 근데 앞에 장애물이 많네요. <laughs> 이게 다 뚫고 넘겨서 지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잘 갔어요. 이거를 티박스에서 보이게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우, 거대한 조개가 있고요. 지나면 뭐 페어웨이는 어, 괜찮네요. 확실히 뭐 내리막 타보니까 예, 거리가 길어도 얼마 안 남네요. 아, 여기 뭐 그린까지는 저렇게 생겼는데 오른쪽 벙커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흘러내려서 벙커에 빠졌네요. 근데 여기가 지금 딱딱해서요. 벙커 파내듯이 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공만 싹 걷어놔야 되는데, 아, 참. <laughs> 아유, 딱 붙이지 못해도, 예, 잘 나왔네요. 파 잡기는 또 아리까리 합니다. <laughs> 아이고, 어려운 파 잡았습니다. 어, 여기 시끄러워가지고 그냥 여기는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십 번 홀 파포, 여기는 삼백이 야드라고 적혀 있는데요. 여기 뭐 삼백이 야드보다는 훨씬 더 돼 보이네요. 아, 여기 <laughs> 어, 거리는 아, 모르겠습니다. <laughs> 여기 지금 스코어 카드랑 너무 달라서. 아, 우리 캐디들이, 어, 카메라에 자기 말소리 들어가면 안 되는 줄 알고 good shot, nice shot 이런 거 안 합니다. <laughs> 예, 드라이버는 잘 나왔습니다. 어, 그린까지 계속 오르막이네요. 후반 되니까 몸이 풀렸는지 아이언이 제거리가 나기 시작하네요. 그린 뒤편 벙커, 어, 나무 가지 같은 것들이 많이 떨어져 있네요. 여기 그린은 이렇게 포대 그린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아, 버디 사정거리인데, 어, 그래도 뭐 <laughs> 쉽지는 않은 거리입니다. 이야, 힘이 모자라네 역시. <laughs> 와, 제가 지금 이거 뭐 여섯 발자국이었거든요. 근데 거의 열, 열 발자국 보고 쳤는데도 안 가네요. <laughs> 아, 여기 경사가 장난 아닙니다. 여기는, 어, 십일 번 홀 파파이브 오백육십오 야드입니다. 이 스코어 카드에 있는 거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laughs> 여기는 티박스에서 오르막이라서요. 한참 많이 남네요. <laughs> 와, 뭐 거의 삼백 야드 남았습니다. 드라이버 이번에 잘 맞았는데도 여기 거리가 잘못된 건지 아니면 드라이버가 잘못 맞은 건지 <laughs> 아무튼 엄청나게 남습니다. 지금. 우드는 페어웨이에서 잘 못 치지만 이럴 때 연습해야죠. 뭐. 잘 안 맞아도 three on 하면 되니까 엉뚱한 데로만 가지 않으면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잘 갔어요. 네, 그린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저는 많이 큰 줄 알았더니만 그래도 스핀이 잘 걸려서 섰네요. 와, 이번 또 너무 많이 봤어. 아이고 참. 십이 번 홀 파포 삼백오 야드입니다. 여기는 완전히 블라인드 홀이네요. <laughs> 보이질 않아요, 페어웨이가. 네, 이 홀도 드라이버 위험하다고요? 아이언 치라고 하네요. 여기는 드라이버 거리 좀 나면 다 이쪽으로 갑니다. <laughs> 네, 막창이에요, 막창. 저는 아이언 쳐서 여기 와 있네요. 네, 거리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근데 이런 거 <laughs> 요즘 잘 안 돼요. <laughs> 되다가 안 되다가. 여기 그린은 동그랗게 좀 작게 돼 있네요. 아, 좀 짧아가지고 <laughs> 온 안 됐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십삼 번 삼백오십육 야드 파포입니다. 어, 여기는 계속 오르막이에요. 예, 체감 거리는 훨씬 더 길 것 같습니다. 와, 이번에 거리가 좀 길었는데 이게 드라이버를 좀 잘 맞다 보니까 이 언덕을 넘어와 버리니까 <laughs> 예, 여기까지 와 있어요. 와, 그래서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요. 와, 저 그린이 완전히 산꼭대기에 있습니다, 지금. <laughs> 여기 라이도 안 좋고. 아, 또 어려운 샷입니다, 이것도. 와, 제 공은 밀려가지고 여기 와 있어요. 완전 퍼내려가지고. 아유, 어렵네요. 어, 지나갔어. 약하다. <laughs> 아이고. 십사 번 파쓰리 백사십일 야드입니다. 여기 또 완전 내리막이네요. 근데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요, 또 여기는 계곡이라서. 아, 여기는 벙커가 아주 많네요. <laughs> 그린, 와, 경사 장난 아닙니다, 지금. 와, <laughs> 와, 일 미터도 더 돼 보이는데요, 저 뒷핀 가면. <laughs> 와, 예, 그린은 참 재밌게 잘 만들어 놨네요. 와, 이거 완전 끝에 걸려가지고 웨지 치기도 힘들고 퍼터 쳐야 되는데, 와, 경사가, 와, 겁납니다, 겁나 이거.
내려와! 어, 왜 안 내려와 이거? <laughs> 오, 십사 번 홀 파파이브 오백육십사 야드입니다. 어휴, 긴 파파이브네요. 어, 여기 뭐 내리막이 좀 있긴 한데요. 아, 그래도 거리가 많이 남네요. 여기 여기 대체적으로 파파이브가 다 길어요. <laughs> 이번에도 우드 도전합니다. 아, 도전이 아니라 연습입니다. 연습. 평소에 잘 치진 않아요. 이렇게 넓은 페어웨이와 안전할 때만 한 번씩 칩니다. 어우, 괜찮게 맞았는데 약간 감겼어요. 네, 살짝 왼쪽으로 당겨졌는데 뭐 잘 왔네요 그래도. 아이고, 또 짧았어요. 오는 됐는데 짧았습니다. 아이고, 많이 짧았네요. 아, 제일 끝에 온데 있고 거리가 많이 남았네요. 와, 여기 그린은요, 저기 완전히 푹 꺼졌어요. <laughs> 저런 데 핀 꽂아놓으면 재밌겠는데요. 오, 거리가 십육 번 파쓰리 백구십팔 야드로 적혀있는데 실제 거리는 백팔십 야드 정도 됩니다. 오, 허, 오른쪽으로 완전 밀려버렸네. 아, 오른쪽 완전 밀려서요. <laughs> 나무 속에 들어왔는데 그래도 다행히, 어, 홀은 보이네요. 아, 근데 여기 또 완전 모래밭이에요. 뭐 옮길 데도 없고 그냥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컸다. 여기 그린은 아주 좋네요. 여기는 뭐 땜빵도 없고 좋습니다. 아, 저는 컸는데 훌쩍 넘어간 것 같아요, 저 뒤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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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또 택도 안 해 실수해가지고 더블을 하네. 더블, 더블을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아이고, 오늘 더블 두 개 했네요, 두 개. 십칠 번 홀 스코어상에는 사백십삼이라 적혀있는데 여기 뭐 사백 야드랍니다. 사백 야드. 여기는 페어웨이가 뭐 적당합니다. 어, 완전 넓진 않고요. 막상 드라이버 좀 잘 맞으니까 얼마 남진 않네요. 야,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이 후아힌이요. <laughs> 여기 체감, 어, 바람은 별로 없거든요. 근데 이 위에 바람이 많나 봐요. 올라가다 뚝 떨어져 버리네요. 이번에 뭐 제대로 잘 맞았는데도 정타가, 정타가 났는데도 짧네요. 아이고 지금 와, 바람 때문에 뭐 한 클럽 이상 짧았던 것 같아요. <laughs> 십팔 번 홀입니다. 네, 여기는 스코어 카드 상에는 삼백칠십일 야드로 적혀있는데 사백이십 야드라고 하네요. 왼쪽 dogleg입니다. 와, 여기 되게 멋진 나무 있습니다. 몇백 년 된 것 같습니다. 와, 아무튼 저는 이 나무를 넘겼어요. 넘기니까 이쪽에 페어웨이는, 음, 상당히 넓네요. 어우, 또 밀렸어. 네, 그린 주변은 잘 정돈돼 있네요. 제 공은 여기 왔습니다. 아, 짧게도 짧았고 오른쪽 밀려가지고 <laughs> 많이 남았네요. <laughs> 아, 퍼터도 완전 개판. <laughs> 아, 참. 보기. 아이고, 오늘 더블 두 개 하고 <laughs> 겨우 턱걸이, 예, 칠십팔 쳤네요. 로얄 후아힌 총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십오 년 만에 왔는데요. 예전 기억에 그냥 그렇게 좋지 않았던 골프장으로만 기억했는데, 어, 다시 와보니까 뭐 이 후아힌 지역에서는, 어, 좀 약간은 떨어지는, 예, 그런 골프장은 맞습니다. 아, 대신 여기 뭐 그린하고요, 어, 또 코스 레이아웃은 좋아요. 다만 이제 뭐 페어웨이 정리라든지 잔디라든지 벙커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안 좋네요. 어, 대신에 여기 뭐 프로모션 걸리는 날은 상당히 저렴하게 칠 수 있고요. 또 시내랑 여기가 제일 가깝거든요. 그래서 뭐 볼트나 그랩 같은 걸로, 어, 다녀오실 수 있는 그런 가까운 골프장입니다. 어, 저 산속에 있는 뭐 좋은 골프장들은 좀 멀어요. 그래서 볼트가 나올 때는 좀 안 잡힐 수도 있는데 여기는 뭐 볼트 같은 거, 그랩 같은 거 잘 잡힐 겁니다. 어, 접근성이 좋고 또 가깝고, 어, 그리고 가격도 프로모션 걸리면 저렴하지만, 예, 골프장은 <laughs> 좀 떨어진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어, 프로모션이 안 걸리면요, 어, 좀 비쌉니다. <laughs> 그래서 프로모션 잘 이용해서 좀 저렴한 때 오시거나 조금 비싸도 뭐 그냥 가깝고 <laughs> 빨리 왔다 빨리 갈 수 있으니까, 예, 그런 접근성 때문에 또 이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후아힌 여행 오시는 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또 다른 골프장으로 이동합니다. 매일 삼십육 홀씩 장거리 운전하고 와서 또 공 치고 또 운전하고 가서, 아, 이게 힘드네요. 골프장 한 곳에서 뭐 전에 구십 홀 쳤을 때도 별로 안 힘들었는데, 아, 이거는 좀 힘듭니다. <laughs> 네, 또 그럼 이동하겠습니다.